뭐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? 뭐?
<laughs> 이 사람들 오줌인지 알겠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 변기가 이게 가성비가 좋은 변기야. 이 변기가 이거 볼이 넓잖아 이렇게. 물도 많이 차. 물도 많이 차고 그 다음에 나름 잘 만들었어. 이 변기가 가성비가 좋아. 가성비 좋고 일단 물 많이 차잖아. 대리권이 요만큼 차는데. 부속도 이렇게 돼 있고 물 내려볼게요. 물도 이렇게 시원하게 내려간다고. 와, 이거 수압 세다. 이게 수위가 제일 높은 버전에서 몇 초 걸리는지 한번 봐야겠다. 자, 이 상태에서 물 내려볼게요. 자, 1, 2, 3, 4, 5. 예, 한 5, 6초 정도 걸리고요. 수위를 최대한 낮춰보겠습니다. 1, 2, 3, 4. 자, 1초 차이밖에 안 나요. 최대 높여볼게요, 다시. 자, 최대 수위입니다. 1, 2, 3, 4, 5, 6. 네. 2초 정도 차이 나네요. 기타업이었습니다.